Feel alright. Let's do the streets on a Monday. Let's call your exes and tell them they can join us too. Why always worry about money when you can get rich?
가입시다.
Try to see the upside.
짜고 옷, 머리, 신발, 양말.
또 호라호라님 채널 또 많이 구독을 해주세요. 예?
이번 주 제 채널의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오늘 사실 나왔습니다.
빨리 빨리 지금 구독 빨리 하시라고 빨리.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진주시 금산면 장사리에서 올라온 호라호라입니다. 목소리를 지금 크게 못합니다. 주변에 너무 쨍쨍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주눅 들어가지고 지금 오늘 강 건너 물 건너 산 건너 강원도 양양까지 왔습니다. 무려 여섯 시간 걸려서. 아, 이거는 뭐 외국 가는 거하고 똑같죠? <laughs> 어디 왔냐고 해. 딱 보시면은 분위기 아시겠지? 고아웃 캠프. 예, 저는 사실 여기 처음입니다. 근데 무슨 오늘 영 제가 컨셉이 지금 자연농원의 소리자님 근노 마스크도 딱 비슷한데 지금 옷, 머리, 신발, 양말 다 졌습니다. 존저로존존존 아마존. <laughs> 마스크 좀 바꿨어야 되겠습니다. 예, 마스크까지 똑같나. 앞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삼 년 만에 열렸습니다. 십구 년도, 예, 십구 년도에 열리고 코로나 때문에 계속 열리지 못했다가 오늘 이십이 년 제십삼 회차입니다. 십삼 회차 고아웃 캠프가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 뭐 페스티벌이죠. 예. 근데 산에 가야 될 놈이 여기 왜 왔냐고 해요. 까리한 화려한 텐트도 좀 보면서 힐링을 좀 하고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람이 또 공부를 해야 되거든. 앞에 있는 호라 안내를 받아 가입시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예, 호라호라티비의 알백입니다.
니 언제 왔노?
아, 벽! <laughs>
다 안 녹았다. 지난주부터 너무 호화스러운 지금 비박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죄송스럽긴 합니다. 제가 다음 주부터는 산으로 바다로 막 열심히 막 헤헤거리면서 막 쫓아가겠습니다. 예. 지난주부터 계속 소고기 먹는다. 음, 맛있다. 오늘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바람이 살랑바람이 살랑살랑 막 불면서 뭐 땀도 안 나고, 아까 텐트 칠 때는 조금 아 더워서 어쩌나 그랬는데 저녁 해지고 나니까 시원합니다. 맥주 이거 몇 잔 먹고 막 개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혼자 쓸쓸하게 보이는 거 그런 건 아니지. 재밌게 지금 힐링하고 있습니다. 요 옆에 또 형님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계속 이것저것 막 챙겨주십니다. 그래서 전혀 외롭진 않습니다. 음. 한 여섯 시간 걸렸죠?
어, 휴게소 뭐 안 들릴 수 있겠나?
음.
찍는 거구나. 아, 이거 올라가는 거예요?
일을 해야지.
이렇게.
일을 안 하고 놀라고 왔습니까, 이게?
아니 나는 여기 경험 삼아 왔다니까.
아드레날린이요.
그 아니 그 프로그램 이름은 기억하는데 약간 캠핑 쪽은 아닐걸요 그게.
모른다.
십구 년에 딱 일 회인가 처음 하고서 바로 코로나 터져가지고 그 뒤는 못하고, 근데 글로벌로 하는 게 새나라망.
음.
저는 그때 들어가려고 했더니 사이트가 일단 안
엄청 싫어하거든. 책임감 없어가지고.
마비됐죠?
들어가졌어요. 그래서 이러고 했는데 막 그 기다리고
마비돼 내
니 때문에 알았지.
있었는데 이미 그런 뭔가 늦었어요.
다 그랬어요. 응.
예.
이게 접속 나 계속 새로
니 때문에 왜 이 사람 누군지도 모르고.
아니야 아니야, 너 니 때문에 알았지.
고침하고 했는데 계속 했는데 어느 날 찍는데 안 그때 그때
아니 왜? 나도 나도 모르겠다. 아침에 지금 그래도 알백님이 와 형님 혼자 있다고 커피 타가지고 왔습니다. 와. 사실 인생 하나만큼은 나는 다른 것보다 이런 게
아니지. 또 다른 장르를 많이.
맞추는 거 같다.
선생님들 이벤트 하러 나왔는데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인파가. 아, 줄 서서 지금 하는 거는 지금은 물이 와, 전 캠핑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금 다 모이신 것 같아요. 예.
삼성 뭐
스탠리 하나 사고 예. 또 이런 데 오면 또 스탠리를 하나 사줘야 되거든. 예.
감사합니다.
짜고.
근데 그러면 저쪽에서 컬러링을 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저는 전부 다 서울말만 쓰시는 분들만 계신 줄 알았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예. 저희 지역분들도 많으시고 그래가지고 전혀 제가 뭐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셔도 예. 말 다 알아들으시더라고. 내년부터는 아무 그런 걱정 없이 올라고요. <laughs> 하여튼 근데 지금은 너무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은 사실 조금 좀 피해 가려고 합니다. 예. 조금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가가지고 텐트에서 조금 쉬다가 나중에 오후에 다시 한 번 더 나와서 이벤트도 참여하고. 와, 여기 완전 놀이동산 같습니다. 예.
자, 다음 분.
어.
자, 다음 여성분 모셔볼게요. 오. 오. 야.
많이 안 들어도 돼.
준비 시작.
나의 똥, 똥손을 믿어봐야지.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안 돼요. 자, 여성분 여기도 자, 카메라 보고 있나요? 자, 여성분 라인으로 모실게요. 자, 어떻게? 자, 초등학생 라인 가실까요? 어, 오케이. 아, 영유아 라인으로 모실게요. 자, 여기서 자, 어떻게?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한번 하시면 돼요. 좋아요, 성공! 자, 듣고 있을 거예요. 축하합니다. 뭘까요? 멀티 마스크. 축하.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들, 여기가 백패킹 존입니다. 백패킹 존인데 아무도 안 계십니다. 나는 백패킹 하러 왔는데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지? 아, 주눅 들어가지고 진짜. 장비들이 기가 막힙니다. 이건 뭐 인터넷에 찾고 뭐 그럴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진짜 캠핑의 트렌드를 알고 싶으시면 일로 오면 됩니다. 나는 안락이 최고 좋은 텐트인 줄 알았다 진짜.
아, 아 안락 별로입니까?
아,
안락 최고 아닙니까?
아 여기 와서는 진짜 무슨 종이집입니다. 종이집.
그렇지. 백패커, 백패커들.
해. 객관적으로 보니까. 근데 내 거는 내가 봐서 그냥 웃긴 거, 내가 봐서 이걸 힘들게 찍었으니까 넣어야 되겠다.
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영상을 만들어 버리니까 나, 남이 반응이 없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지.
그, 나는 그 되게 고맙더라고요.
그렇지.
그 자기 거 조금 죽여가면서 내 어쨌든 좀 해주고.
그거 늘어놓는 거 있지.
음, 예.
그라운드 시트 하나 깔아놓고 그 썸네일이 짱이야. 어, 놀러 오시죠, 저희.
네, 네, 네.
준식님이랑 있는데.
그래서 오늘 뭐
아, 네.
어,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도토리TV 도토리묵이고 또 호라호라님 채널 또 많이 구독을 해주세요. 예? 빨리 빨리 지금 구독 빨리 하시라고 빨리. 아 지금 지금 누르시라니까. 아 지금 누르.
와, 선생님들, 다람쥐님하고 도토리님이 제 텐트 앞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썸네일, 썸네일.
아, 이거 진짜 썸네일 각이다, 이거.
썸네일.
와.
아이고, 아 백패킹 하시는 거세요?
예, 저는 백패킹만 예, 하고 있어요.
아 유튜브라는 게 또 언제 뻥 터질지 모르는 그런 게 있거든요.
여기 뭐 좀 되게 좀 잘하시는 분들 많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좀 벤치마킹도 좀 하고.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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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어우, 네, 어우, 저 완전 좋아요. 네. <laughs>
저는 뭐 이거라도 먹어도 된다. <laughs> 배불러가지고 어, 못 먹겠더라고.
구독자님이 막 따라오셔가지고 저는 운전해야 돼서.
어, 배불러가지고. 음, 이거는 아, 예, 좀
이제 못하고 막 참고 있던 게 이제 이번에 확 이제.
예, 맞아, 맞아. 무조건 많아. 그러니까 알고리즘을 태워요.
아, 요건
음, 알죠. 해외 채널을 많이 보세요. 해외 채널. 근데 거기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아니에요.
감사드립니다.
와. 그래서 저희가 나와가지고 채널에 홍보도 되고, 예.
아, 선생님들 너무 덥습니다. 낮에는 너무 덥고 이 시간에 이렇게 제가 또 텐트 피팅하고 또 그늘 밑에서 있어 본 적도 딱히 그닥 없다 보니까 계속 얼음만 먹게 됩니다. 어, 제가 조금 드릴 말씀이, 뭐 보시는 저희 선생님들께서는 아, 산에 뭐 백패커가 왜 또 이런데 가가지고 나는 백패킹 영상을 보고 싶은데 왜 이런 영상을 또 보여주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겁니다. 근데 조금 백패킹 뭐 유튜브, 예, 이거에 대한 조금 권태기라고 해야 되나? 사실 제가 조금 노력하는 만큼 사실 좀 원하는, 예, 성과가 안 나타나는 것 같아 가지고 조금 슬럼프에 빠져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뭔가 동기부여를 조금 갖고자 뭐 여러 젊으신 분들 캠핑하는 모습도 조금 보고 싶고, 또 여러 장르의 또 여유로운 캠핑이라는 게 사실 백패킹은 바쁘지 않습니까? 저녁에 올라가고 또 아침에 또 부랴부랴 또 텐트 철거해 가지고 또 하산하고 계속 가면은 바쁘게 뭔가를 움직여야 되는데, 확실히 뭐 캠핑 하시는 분들은 약간 여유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느끼고 싶고, 고아웃이라는 또 이 페스티벌이 또 삼 년 만에 열린다고 하니 그런 것도 저희 선생님들에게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실히 한 가지 느낀 거는 막 힐레베르그 타프에 뭐 알락 뭐 스타이카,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 막 최고라 생각했거든요. 어, 백패킹 할 때 이 정도 텐트면은 막 끝났지. 와, 여기 오니까 완전히 막 아무도 이런 텐트 안 치고 계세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그런 뭐 텐트들에, 그 다음에 뭐 안에 완전 궁전처럼, 예, 거의 집입니다, 집. 그런 텐트에 막 안에서 막 다목적 생활을 하십니다. <laughs> 유, 유명 유튜브 분들을 몇 분 만났는데, 와, 아우라가 장난 아닙니다. 왜 구독자가 많고 인기가 많고 하는지 확실히 배웁니다. 여기서 좋은 거 많이 느끼고 가가지고 또 다음, 다음부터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게 굽는 게 다지, 그래.
선생님들, 그 뒤에 줄 서 있는 거 보십시오. 이게 무슨 줄이냐? 호라호라 복귀라고 또 이리 또 선생님들이 많이 찾아오셨습니다. 예. 아, 그게 아니고 유명 캠핑 유튜버께서 토마호크스, 예, 구우셔가지고 무료로 여기 지금 오신 손님들에게 무료 나눔을 하고 계십니다. 나는 언제 저래 보겠노? 어. 얘는 지금 뭐 토마호크스가 아니고 지금 뭐 대패 삼겹살도 지금 한쪽 못 사고로 지금 생겼는데 지금 기가 찹니다. 예.
같이 나오게.
세상을 다 껴안고 다시 한번 난 달려.
봐서 저는 지금 약간 너무 신선한 충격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너무 행복하시죠? 네, 그래 보여요.
Where you been? Where did you go? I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here with me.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너무 지금 밤에 예쁜 텐트들이 많아가지고 잠깐 그냥 찍으러 왔습니다. 음악은 잠시, 예, 아까 충분히 즐겼고 뭐 나름 혼자서도 되게 아름답고, 예, 감성 넘치는 밤입니다. 역시 이 맛으로 캠핑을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좀 느끼고 또 뭔가 좀 깊게 생각을 이번에는 많이 했습니다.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거는 제가 내일 마무리 지으면서 저희 선생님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It's been so cold without you here.
아유, 이제 저는 뭐 나이도 들었는지 아유, 계속 앉아있으니까 뭐 허리도 아프고 이제 혼자 그냥 마지막 밤을 조용하게 그냥 감성 터지면서 보내려고 합니다.
Barely said goodbye before you disappeared. It's been so cold without you.
원래 제 이런 스타일 아닌 거 아시지, 그죠? 아, 근데 캠핑장이 또 고아웃 축제 분위기가 저를 약간 좀 그리 만들어 줍니다.
What I do without you, maybe we could try. Try to figure out a way to put our past aside. I realized I only want you.
한 번씩 이런 것도 있어야죠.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here with me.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좀 안 어울리긴 하네, 내랑.
I'd rather be with you than someone I don't know. Now it's like we're living in two separate worlds. Come on back to me, say that you won't go. I can't cope without you and I wanna hold you Close. Say that you won't go. Say that you won't.
아, 선생님들 간밤에 무탈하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 지금 아침에 한 일곱 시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비가 옵니다. 부랴부랴 좀 텐트 철수 좀 하고, 아, 네, 지금 비 안 오고 참고 있다가 딱 가는 날, 예.
I'd rather be with you than someone I don't know. Now it's like we're living in two separate worlds. Come on back to me, say that you won't go. I can't cope without you, and I wanna hold you close. Say that you
아, 선생님들 이제 정리 깔끔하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지금 화면으로는 아마 안 보일 것 같은데 차로 일단은 좀 들어가 가지고 갑자기 마무리를 좀 급 무슨 여주인공이 막 스캔들 때문에 막 빠져버리는 바람에 막 마무리 하는 것 같이 보이겠지만서도 지금 뭐 카메라 막 비 오는데 막 밖에서 지금 찍기도 그렇고 일단은 정리는 깔끔하게 다 했고 이제 차 시동만 걸면 됩니다. 일단 차로 들어가서 인사드릴게요. 예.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here with me.
선생님들 바다 보이십니까? 동해 바다입니다. 갑자기 왜 바다로 뿅 나타났냐고 해. 내려가면서 비가 조금 이제 잦아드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선생님들하고 이제 인사드리려고 여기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 어, 사실 이번에 저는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왜 백패킹 하는 놈이 산으로 안 가고 여기로 왔냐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 막 영상이며 유튜브며 백패킹이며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이며 사실 조금 현타가 왔습니다. <laughs> 특히나 백패킹에 대한 취미에 대해서 아무래도 월급쟁이다 보니 뭐 여러 가지 여건이 사실 좀 잘 안 맞고 힘든 게 있었습니다. 캠핑이냐 뭐 백패킹이냐 그런 갈림길은 아니라도 앞으로 제가 백패킹이든 뭐 취미 활동이든 제 유튜브를 하기 위한 방향성을 조금 찾기 위해서 삼 년 만에 열리는 고아웃 예, 축제에 제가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너무 좋습니다. 텐트도 이쁘고 여유도 가지시고 확실히 백패킹이라는 장르는 확실히 바쁩니다. 그런데 캠핑 하시는 분들은 여유를 갖고 자연을 즐기시고 여가를 즐기시는 거를 확실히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을 냈습니다. 저는 역시 산으로 가고 바다로 가야 됩니다. 백패킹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랑은 사실 백패킹이 저한테는 맞구나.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 다음 주부터 더 열심히 산으로 바다로 쫓아다니고 이제 다른 생각 안 하고 제 마음가짐을 빨리 다그다 잡아가지고 저희 선생님들에게 백패킹에 대한 좋은 컨텐츠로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담아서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번 더 굳게 믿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laughs> 뭐 가끔은 뭐 또 이런 캠핑이라든지 페스티벌이 있으면은 또 뭐 참가해가지고 사실 저희 선생님들 또 저 뭐 힐링을 하고 싶은 그런 생각도 충분히 갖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하지만 백패킹에 좀 더 집중할 거라는 거예요. 예. <laughs> 여튼 저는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너무 멉니다. 여섯 시간 동안 또 운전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아침도 안 먹고 바로 내려갈 겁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이번 주는 뭔가 제가 병원에 가가지고 뭔가 치료를 받고 퇴원하는 느낌입니다. 계곡으로 가든 산으로 가든 시원한 곳 가서 저희 선생님들에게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똑같은 멘트입니다. 하지만 변화하면 안 되는 멘트입니다. 저희 선생님들 행복하고 안전한 백패킹 하시고 다음 주에 더 좋은 곳에서 뵙겠습니다. 바다 보이죠? 바다. 와, 갑니다.
Say that you won't go. Say that you won't go. Say that you won't go.